오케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루트입니다. 오늘의 게임 킹피스. 예, 오늘은 제가 어마어마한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제가 저번 영상에 자석 무라마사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때 무지개 무장색이 나와가지고 못 찍었다. 그래가지고 오늘 자석 무라마사 한번 해볼 거고요. 원래 댓글에 이런 게 달렸었어요. 루트님, 낭만 무라마사 피브이피로 낭만 챙겨주세요 라고 댓글이 달렸었는데, 제가 원래 자석 무라마사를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자석 무라마사로 낭만 챙기면서 재밌게 킹피스 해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지금 실실열매인데 어 자석 두 개 보이니 얘들아? 어 이 맛있게 생긴 자석 일단 먹자고. 야미. 아니, 옛날에 자석이 좋았다가 너프를 먹어가지고 요즘에는 안 쓰는 열매거든요? 지금 오른쪽 보시면 알겠지만 쿨 타임이 말이 안 된다. 이걸 누가 써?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도 쿨 타임이 아직 안 끝났다. 예, 자석은 그렇게 좋지 않다. 원래 결론이 그렇게 나는데 일단은 무라마사 데미지부터 보겠습니다. 무지개 무장색 딱 키고. 어 이거잖아 얘들아. 이게 무지개 무장 무라마사거든. 일단 간단하게 Z 데미지 슉! 어? 엥? 이만이 단다고? 아니 원래 이렇게 데미지가 안 달 텐데. 아, 이거 사람한테 실험을 해봐야겠는데. 사람한테?
A few moments later.
어 저기 사람이 있네요. 유튜브 사랑. 어 사랑아, 한 대만 맞자. 너 좀 아플 거야. Z 슉! 야, 데미지 뭐임? 이만이나 나는데 이만? 어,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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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X 슉! X는 뭐 그렇게 세진 않네. 그런데 이게 지금 오른쪽 보시면 알겠지만 게이지라는 게 있어요. 게이지가. 저는 X만 각성을 한 상태라서 X 각성 데미지가 엄청 세다. 이번에는 각성 X 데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각성 X 쉐? 그래, 각성 X는 만 오천. 어, 이 정도로 답니다 여러분들. 각성 X가 꽤 세다고. 그래서 자석이랑 나쁘지 않게 콤보가 된다. 물론 자석은 고삼각이 더 좋아요. 그리고 자석 열매 데미지도 알아봐야 되는데 저희가 어차피 쓸 거는 B, V, C 이거밖에 없습니다. X랑 Z는 거의 안 씁니다. 왜냐면은 일단 Z를 보시면은 뿅! 어, 이거 어떻게 쓸 건데? 이거는 그냥 사냥용이지 그냥 안 써요 저희는. 그리고 X X는 이거 쓸 수도 있거든요. 이거 상대방 가두는 건데 뭐 그다지 의미는 없다. 그래가지고 B, V, C만 보겠습니다. 일단 C 슥 만 이천육백십팔, V 슉 만 사천칠백십팔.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남았죠? B 올라가라.
팔천칠백팔십육. 근데 이게 원래 너프 전에는 진짜 데미지가 말이 안 됐거든요, 여러분들. 지금은 뭐 그렇게 세진 않다. 야, 한번 맞아봐라 내 콤보. 이거 일단은 콤보 맞으면 진짜 뼈도 못 추리거든요, 여러분들. 하하, cute. 뭘 귀여워, 너 그냥 죽는다. 일단 대충 어떻게 쓰냐 이 콤보를. 일각 V 한 다음에 Z 한 다음에 바로 그냥 B 하고 더블 점프 친 다음에 Z 한 다음에 X 상상상상상상 하고 V, 뭐 이런 식으로 한다 콤보는. 근데 이거 상대방이 다 안 맞아줘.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뭐 이게 얼리는 것도 없고 고정시키는 것도 없고 그렇지만 뭐 데미지는 나쁘지 않다. 아니 근데 이게 만약에 고대 삼돌이 각성이었다? 그러면은 무조건 원콤 콤보를 낼 수가 있다. 네, 실험 대상은 또 사랑입니다. 아니 어떻게 하냐. 바로 일각 V 한 다음에 Z 한 다음에 바로 B 한 다음에 바로 X 한 다음에 Z, Z, Z하고 씨브이 이런 식으로 죽인다. 아시겠나요? 뭐 근데 오늘이 무라마사 쓰는 날이니까 일단 무라마사 쓰고요. 어, 화염 인챈트까지 발랐잖아 얘들아. 근데 왜 강화가 안 돼 있냐? 아니 이거 강화하면은 데미지가 더 센데 내가 왜 강화를 안 했지? 어, 블랙 스미스씨 안녕하시고. 아, 재료가 이거였구나. 사무라이 배지랑 철. 사무라이 배지 한 개 플러스 철 이십 개 삽니다. 저요. <laughs> 아이고 회장님 토큰 후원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미. 그럼 강화를 진행해볼까요? 와, 이거 데미지 십 퍼센트 차이가 엄청난데 진짜 대박이다잉. 강화 해주고. 이거 안되겠다. 일단 사랑이랑 먼저 피브이피를 떠야겠어. 사랑아, 오뎅섬 뒤로 따라와. 오케이, 삼 일 고고 바로 가겠습니다. 뭐 먼저 들어오시면 안되죠. 지금이니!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 견문 다 뺐어요. 야, 와봐. 오케이, 진짜 걸렸다. Z하고 X 상상상상상상 바로 씨브이 까비. 아니 이게 너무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파요 너무. 피할게요. 아, 피가 없어요. 살려주세요. 스 어, 엄. 아니 이거 오히려 액세서리를 도플라밍고 안경 말고 어 프레스테지 대거 이거 끼자 얘들아. 오히려 무라마사의 힘을 더 줘보자고. 좋아! 쏙! 와, 데미지 잘 들어갔어. 까비! Z 해주고. 오, 살려주세요. 응, 안돼. 이러면 내가 이겼지. 어. 톡!
톡톡톡톡 까비 불 빵 캣! 아니 액세서리 바꾸니까 그냥 이겨버리잖아. 이번에는 공섭에 가가지고 공섭 사람들이랑 일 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섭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뭐야, 엘리 뭐야. 일단 받고 뭐 떴냐? 에? 와우! 와, 지금 유령선이 진짜 필요했는데 다행이다. 제가 벌던트도 아직도 못 얻어가지고 요루 각성도 못한 상태거든요? 이거 벌던트 무조건 먹어야지. 반드시 가야지 얘들아. 유령선 잡으러 Let's go. 슉슉슉 빠라바라바라 바로 무라마사 Z 한 다음에 창창창 X 넣고 C V하고 X 한 다음에 Z 빵 빵 빵 빵 빵 하면은 바로 데미지 말도 안 되게 들어가죠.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마지막 일격 수수수 무라마사 Z 수 캣! 이거지 얘들아. 이게 무라마사지. 보상을 야무지게 챙겨볼까요? 오, 팔 잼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오, 아 오늘은 좀 나쁘지 않네. 오, 드디어 일 대일 된 사람을 구했다. 드디어 나의 자석 무라마사를 보여줄 수 있겠다 얘들아. 아니 근데 일 대일 뜨다는 사람이 이천사백이십삼 렙인데? 그렇지만 나는 차별이 없는 남자. 레벨이 낮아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라가라. 다음 사람 나와. 오케이, 삼 일 보고 이번에는 세세네요. 호호, 세세면 극대신가? 어, 일각도 있어. 어, 그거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Z하고 X 사사사사사삼 끝났죠. 어디 갔냐? 어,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속! 땡! 캣! 강한 자에겐 강하고 약한 자에겐 약하게 한다. 강강약약. 자석 V만 제대로 맞췄으면 원콤이었는데 깨비. 오케이, 삼일구오 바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어 일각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이렇게 쓰는 거 안돼. Z하고 X 삼 삼 삼 삼 삼 삼 삼 V 갓! 걸리면 죽는 거야 얘들아. 그냥 원콤이거든 이거. 길 가다가 자석 무라마사를 조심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자석 무라마사 한번 사용해봤는데 자석 무라마사 솔직히 나쁘진 않다. 그렇지만 무라마사 쓸 바에 고삼각을 쓰겠다 이 말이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